뭔데 이거? 뭔데 이 새끼들 이거? 병신 새끼들 이거. 꼴값들 떨고 앉아있네 이것들. 병신. 아유 씨. 꼴값도 아주 병신 새끼들. 오늘 뭐 베트남 축구한다더니 이겼나 보네요. 아니 뭐 선수들이 잘한 거지 뭐 씨, 지네들이 뭘 했다고. 하긴 뭐 우리도 한일 월드컵 때 했으니까 그런가? 그런 의미인가? 모르겠어요. 제가 베트남 국민이 아니라 이들이 느끼는 감동을 같이 공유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, 이 오토바이 타고 이 빵빵거리면서 이씨 그 와중에 그 부부젤라 같은 걸 불어대면서 막 오토바이가, 아이고 오늘 술 많이 팔리겠다. 아 새끼들이 지들이 피해가지. 새끼들이 빵빵빵빵 거리면서. 아우 답도 없는 나라다 진짜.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. 그냥 그들만의 리그처럼 지네들끼리만 즐겨. 아우 여기는 항상 10,000원이야 사람들이. 와 오늘 그 미쓰비치컵 신태용 감독님이 이끄는 베트남 국가대표팀이 미쓰비치컵 태국이랑 해서 2대1로 이겼거든요. 아, 난리가 아니다. 이거 봤을 때 자, 예전에 박항서 감독님이 그 아시안컵 했었을 때 그때 인기가 엄청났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오토바이로다가 다 광란에 질주를 하려고 지금 다 나와가지고 서 있는 거예요, 이게. 아, 진짜. Police, police, police. Police, police. 경찰들 저렇게 돌아다니는데 뭐 저 사람들이 퇴근 안 하고 계속 있을 것도 아니고 저 경찰들 들어가는 데까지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경찰들도 알아가지고 그냥 대충 둘러보다가 가요. 이러고 그냥 둘러보다 가고, 요 다 지금 애 어른 할 거 없이 여기 지금 다 나와가지고 요 깐난쟁이까지 나와서 지금 다 이제 폭주 뛰려고 준비하고 있어요, 지금.
와, 진짜 혼돈 그 잡채다 진짜. 와. 외국인들 오늘 외국인들 어안이 벙벙하겠네 진짜. 아이고. 근데 저 뭐야 노래는 에어 뭐야 저기 월드컵 옛날 그 저 어디 월드컵이지? 한 1900년도 때 월드컵 노래가 틀어지고 있고. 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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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 알레 알레 알레.
In the shop, have one the look like the red color Vietnamese go.
아, 이러고 지금 다 폭주 뛰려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다. 아, 대장이 누구야 이거?
I look the police, police fire.
아, 난리도 아니다. 와, 난리도 아니다 진짜. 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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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나. 야, 경찰 가고 나니까 다 모여가지고 또 저러고 있네. 야, 아까 갔던 애들 지금 다 모여가지고 지금 여기서 또 모이는 거예요 지금. 우리가 봤을 때 되게 좀 무의미하고 그런데 여기서도 여실히 드러나는 게 얘네들은 나만 좋으면 돼. 남들이 어떻게 하든 아무 상관이 없고 나만 좋으면 돼. 그러니까 이게 자기네 아버지들한테 보고 배운 거를 그대로 하는 거지. 아우, 시끄러워 죽겠네. 또 저쪽으로 다 가네요. 또 다.
폭주, 폭주. 아이고. 야, 얘네 어디서 이렇게 다들 튀어나온 거야, 이거. 지금 현지 시간으로 11시가 넘었는데 계속 이런데요. 마후라 개조한 거부터 해가지고 별걸 다 끌고 나오네. 솥단지 들고 나오고 저 애기 안고 저 따라다니는 거 봐. 저런 애들이 이제 배우는 거지. 저 자전거 타고 따라다니는 거 봐, 저. 아유.